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 이재명의 수도권 공약을 낱낱이 분석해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각각 글로벌 경제수도, 기술 중심지, 물류관문으로 바꾸겠다는 이 공약, 단순한 도시개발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판을 바꾸는 구상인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일부 수도권 대개조 K- 이니셔티브란, 이재명 후보는 서울, 경기, 인천을 하나의 경제 공동체로 묶는 수도권 K- 이니셔티브를 제시했습니다. 서울 글로벌 금융경제 수도, 인천 K- 경제 글로벌 관문, 경기 반도체 첨단 기술 중심지. 단순한 지역 개발이 아니라 세계 경제를 주도할 핵심 권역으로 만들겠다는 전략입니다. 2부 부동산 공약 핵심 정리. 이 후보는 부동산 공약으로 다음을 제시했습니다. 1기 신도시 노후 인프라 전면 정비, 4기 스마트 신도시 개발 추진, 서울 노후 도심 재개발 재건축 문턱 낮춤, 용적률 상향 분담금 완화 추진. 서울뿐 아니라 신도시와 도심을 동시에 개편하는 균형 있는 정책이 특징입니다. 3부 GTX 교통 공약 핵심. 수도권의 최대 이슈 GTX와 교통망도 빠질 수 없죠. GTX ABC 지연 없이 추진, GTX DEF 단계적 추진, 경기도 GTX 플러스 노선 검토, 인천 경기 강원을 경강선으로 연결, 파주 KTX, 양주 SRT 연장 운행, 수도권을 일시간 경제권으로 연결하겠다는 구상입니다. 4부 산업클러스터 and 문화도시 계획. 이재명 후보는 수도권을 산업과 문화중심지로 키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의도 마이너스 용산 글로벌 금융 비즈니스 허브, 성수세운상가 도심 제조업 밸리, 홍릉상계 바이오 클러스터, 구로양재 AIIT 밸리, 경기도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인천 바이오물류 허브, 또 상암도봉 K- 콘텐츠 중심지, 파주부천 세계 문화 콘텐츠 메카, 영종청라 영상문화 복합단지까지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수도권 공약은 단순한 선거 공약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의 산업문화생활 구조를 바꾸겠다는 선언입니다. 여러분은 이 공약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